자, 그 다음 봅시다. 자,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 in which innovation changes our life. 자, 혁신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최고의 방법은 by blank, 빈칸에 의해서이다. The main theme of human history, 인간 역사의 주, 주제는 main theme, 주요한 주제, 그걸 주제라 그래요. 자, 주제는 that절이다. We become steadily more specialized in what we produce. 우리는 꾸준하게 더 전문화되어진다는 것이다. 무엇에? 우리가 생산하는 것에. 어. 그래서 여기는 become pp 수동태가 되겠죠. 전문화되어지다. 자, 그리고 꾸준하게 more diversified in what we consume. 우리가 소비하는 것에, 것에 더 어, A and B 다양화되어진 어, 꾸준하게 더 다양화되어진다는 것이다. 어, 그러니까 인간은 인간은 시간이 지나가면서 생산하는 거를 생산에 더 점점 더 전문화가 되어가고 소비하는 거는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we move away from unstable self-sufficiency to safer mutual independence. 우리는 이동해 가고 있다. 자, away, 뭐뭐로부터는 멀리. 그러니까 뭐뭐에서 멀리에서 from A to B, B로. 그러니까 불안정한 자급자족으로부터 더 안전한 상호간의 의존으로 우리는 이동해 이동한다. By concentrating on serving other people's need for forty hours a week. 자, 집중함으로써 by ing. 자, 뭐에 집중을 할까? 다른 사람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것에 집중함으로써 일주에 사십 시간을 라는 얘기는 직업을 이야기하는 거야. 회사에 출근해서 사십 시간 동안 일주일에 사십 시간, 하루에 여덟 시간, 오, 팔에 사십 직업을 얘기하는 거예요. 직장에서 일을 함으로써 which we call a job, 우리, 어, 우리가 직업이라고 부르는 이 call은 오형식 동사예요. 삼이라고 할게. 그러니까 job은 목적어가 아니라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직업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이것에 집중함으로써 you can spend the other seventy-two hours, 너는 그 다른 칠십이 시간을 보낼 수 있다. 동사. Not counting fifty-six hours in bed, 침대에서의 오십육 시간은 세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 빼고, 그러니까 일주일에, 일주일이면 이십사 곱하기 칠 하면 얼마야? 칠, 이십사, 칠, 사, 이십팔, 백사십팔 시간에서 사십 시간은 직장에서 일하는 거 빼고 잠자는 시간이 오십육 시간이고 그러면 나머지가 칠십이 시간인가 봐. 어. 자, 그래서 우리는 요렇게 하면서, 근데 뭐 하면서? spend 시간 ing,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Relying on the service provided to you by other people. 다른 사람에 의하여 너에게 제공되어지는 서비스에 의존하면서, 사 번이라고 하자. 하면서 다른 칠십이 시간을 보낼 수 있다. 그러니까 직장에서 일을 해가지고 월급을 받았어. 그, 그 돈으로 영화도 보고 밥도 사 먹고 스마트폰도 사고 게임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근데 그 모든 거는 다른 사람에 의하여 너에게 제공되어지는 서비스죠. 자, innovation has made it possible. 그래서 혁신은 오형식 동사지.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어 왔다. 가목, 진목. To work for a fraction of a second. 어, 그래서 초의 일부분을 일하는 것을. 예. 그래서 fraction of a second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여기 일주일에 어, 이십사 곱하기 칠, 칠, 이십사, 칠, 사, 백사십팔 시간 중에서 오십 시간, 그러니까 사십 시간을 일하는 거잖아. 그지? 그걸 갖다가 fraction of a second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여기서 work for fraction of a second 한다는 얘기는 하루 종일 일하지 않고, 어, 그러니까 일부의 시간만을, 일부의 시간 동안을 for 다음에 시간 나니까 뭐뭐 동안 일하는 거야. 자, 뭐 하기 위해서? 전기 램프를 한 시간 동안 전기, 그러니까 전등을 키는 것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 어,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 afford 감당하다. turn on 키다. 키는 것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 어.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일주일에 백사십팔 시간 내내 일하지 않고도, 그러니까 거기서 오십육 시간은 뺀다라고 하면 사십 시간에다가 칠십이 시간 이 두 가지를 합친 시간 동안 계속 일하지 않고 요만큼만 일해도 칠십이 시간 동안, 사십 시간보다는 훨씬 많대. 이 시간 동안 전구의 불을 밝힐 수 있다는 얘기지. 음. 전구의 불을 밝힌다는 얘기는 그 이제 자신이 원하는 거를 다 충족하면, 그러니까 원, 사고 싶은 거 사고, 어, 보고 싶은 거 보고 하면서 생활을 이제 삶을 살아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여기서 전구 이야기는 비유법이에요. 비유. 이거는 전등을 킨다라는 얘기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얘기야. 풍족하게는 쌤이 약간 좀 집어넣은 거고. 그래서 비유법, metaphor 라고 얘기를 하지. 자, 그래서 여기는 콤마 ing가 들어가면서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어, 잠시, 그러니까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여기서 a fraction of a second 한다는 얘기는 짧은 시간을 얘기하는 거고, 뭐 하면서, 분사구문은 뭐뭐 하면서죠? Providing, 이게 삼, 사 번이라고 할게. 자, 그래 빛의 양을 제공하면서, 그러니까 providing이라는 얘기는 producing이라는 거랑 여기는 똑같은다, 똑같은 의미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자, that would have required, 요구했었을 것이다. 뭐를? 하루 whole day's work. 하루 종일의 일을 요구했었을 빛의 양. 얘를 꾸며주는 거야. If you had to make it yourself, 네가 그것을 스스로 만들어야 했다면. 이거 여기는 브이식스라고 할게요. By collecting and refining sesame oil or lamb fat. 그래서 참기름이나 참 그러니까 참기름이나 그 양 양의 기름을 모아서 정제함으로써. 칠 번이라고 할게. 자, 뭐 하기 위해? To burn in a simple lamp. 간단한 램프에서 태울. 아이고, 되게도 길다. 음. 자, as much of humanity did in the not so distant past. As는 뭐뭐처럼. 그래서 많은 인류가, 어, 그러니까 not so distant, 그렇게 멀지 않은 과거에 했었던 것처럼, 음, 그러했던 것처럼. 여기는 대동사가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불과 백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전등이 어디 있어? 그 저기 뭐야? 자기가 그 기름을 모아가지고 호롱불 같은 거를 했던 거지, 그지? 그래서 not so distant, 그렇게나 그렇게 멀 멀진 않은 과거에 많은 인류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간단한 램프에서 태울 어, 참기름이나 혹은 양의 기름을 모아서 정제함으로써 너 스스로 그것을 해야 했다면 하루 종일의 일을 요구했었을 이 빛의 양을 만, 어, 만들면서 만들면서 또 어, 짧은 시간 동안 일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 어, 근데 여기 뭐야? 한 시간 동안을, 여기서 한 시간 동안을 그 전등을 키는 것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 그러니까 말이 조금 <laughs> 되게 복잡하다, 그지? 그러니까 결국은 좀 약간의 의역하면서 정리를 해보면 혁신이라고 하는 것이 이 혁신이라고 하는 것이 전문화가 됐다, 전문화를 되게 만들었단 말이야. 분업화를. 그래서 어, 나는 직장에 가서 마흔 시간을 일하면 돼. 그럼 돈을 벌어. 그러면 다른 사람이 만드는 거를 그 돈 주고 사는 거지. 월급 받아가지고. 그거를 가능하게 했다라는 얘기야. 아, 만약에 그렇지가 않았더라면 내 스스로 모든 일을 다 했을 거면 분업이 안 되니까, 전문화가 안 되니까 생산성이 많이 떨어졌겠지. 음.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serving other people's need 요 부분이 답의 힌트가 됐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의 필요를 충족시킴으로써, 충족시키는 것에 집중함으로써 어, 우리는 이렇게 살 수 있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서로를 위해 일하는 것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이 번이 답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